안녕하십니까. 헤드헌터와 공직 면접관을 지낸 면달입니다. 무엇을 배우든 가장 빠르게 배우는 방법은 전문가의 어깨에 올라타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의 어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창의적인 면접 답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린 내용 중에 앞쪽에 보면 제일기획 경력자, 그리고 외국계 은행 경력자, 유통업계 경력자, 이런 분들과의 면접이 아닌 인터뷰 내용도 올렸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창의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창의성은 제가 봤을 때는 기본이 축적되어서 나옵니다. 어떤 기본적으로 어느 분야든 자기의 분야에 집중을 하다 보면 계속 축적이 되다 보면 창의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축구를 잘 차는 호나우두 있죠. 무회전 킥을 하죠. 이 사람이 무회전 킥을 하게 된 이유가 탁구를 치다가 무회전의 그 원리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계속 연습을 통해서 자신의 전매 특허가 된 무회전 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자들이 면접을 볼 때 좀 실수를 하는 그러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지원자들은 자기가 좀 돋보이기 위해서, 좀 창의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눈에 띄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하죠. 근데 많은 경우가 면접관이나 인사 담당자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당황스럽거나 어느 경우는 어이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 어느 면접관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뭐 할 말이 있거나 뭐 그런 게 있으면 한번 해봐라 했더니 갑자기 가슴에서 뭐를 꺼내더랍니다. 보니까 하모니카를 꺼내는 거죠. 그러니까 하모니카 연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면접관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면접이라는 게 시간이 많지도 않고 빨리빨리 진행돼야 되는데 그 연주를 듣기도 그렇고 하모니카 부르는 거하고 면접하고 상관도 없고 좋은 결과를 받을 수가 없죠. 이와 비슷한 사례도 있는데, 제 지인이 면접관으로 참여를 했는데 지원자에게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이나 이런 게 있으면 한번 해봐라 했더니 이 지원자는 갑자기 노래를 부르더랍니다. 이런 경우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결과는 안 봐도 알겠죠? 예.
그 다음에 제가 상담을 하면서 지원자분들 중에 좀 무리수를 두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좀 남들과 다르게 보이기 위해서, 좀 돋보이기 위해서. 뭐 예를 들면 성장 과정의 목차를 두 부분으로 나눠서 소목차를 두 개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근데 그 단락이 구조상 두 개로 나눠지는 거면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아니고 그냥 다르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는 논리적이라고 볼 수가 없죠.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원자는 자기소개서를 보내왔는데 기존에 몇 번 떨어진 자기소개서를 한번 보내왔어요. 근데 내용을 보니까 처음에는 잘못 보낸 줄 알았습니다. 자기소개라는 거는 자기가 왜 지원을 하는지, 여기에 지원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떤 경험이 있는지, 어떤 능력이 있는지, 이런 걸 개괄적으로 딱 포인트 있게 적는 거거든요. 근데 뭐 앞부분에 한 3분의 1을 본인의 어떤 창의성, 창의적인 사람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본인은 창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 뭐 특허도 출원을 했다. 이런 얘기로 한 3분의 1을 채웠더라고요. 이거는 좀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 계속 떨어집니다. 결국은 내용이 면접이든 자기소개든 논리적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은 자기소개나 면접에서 자기를 표현할 때 기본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창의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무리수를 두다 보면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게 돼요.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제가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